나만 몰랐던 원피스 피규어 베스트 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피 기어 오 태양의 신 니카 원피스 피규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전반적인 품질이 좋고 색감과 질감도 매우 훌륭해요. 견고하고 디자인도 아주 만족스러워요. 또한 배송도 빠르고 꼼꼼한 포장으로 제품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어요. 이 피규어는 원피스를 좋아하는 친구나 가족들에게 멋진 선물이 될 거예요. 만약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훌륭한 퀄리티와 만족스러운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원피스 조로 피규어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삼천세 개의 특수 효과를 담은 멋진 피규어 세트로 십팔 센티미터 크기로 제작되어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사계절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판매자는 비브와 와이알이 있어요. 리뷰를 보면 대부분의 고객들이 만족하며 특히 효과와 디테일에 대해 칭찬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. 가격 대비 성능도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. 하지만 발판이 잘 안 맞는 경우도 있어 조심해야 해요. 색상은 화면과 비슷하며 사이즈는 생각보다 커요. 이 제품은 쿠팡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한 번쯤 구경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엠 원피스 롤로노아 조로 관절 에스에이치에프 피규어 십팔 센티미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일반 피규어 중에서도 에스에이치 피규어 형태로 십사 세 이상을 대상으로 제작되었답니다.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이고 수량은 한 개예요. 패키지에는 롤로노아 조로의 멋진 모습이 담겨 있어요. 이 제품을 구매한 고객들 중에서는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리뷰도 있었어요. 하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답니다. 몇몇 고객들은 팔꿈치 관절이 쉽게 부러진다는 점을 언급했어요. 부러진 제품을 받은 경우도 있었고 박스가 조금 손상된 채로 도착한 경우도 있었어요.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에는 조심스럽게 다뤄주셔야겠죠. 그래도 롤로노아 조로의 멋진 모습을 감상하며 즐겁게 소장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디엠 원피스 롤로노아 조로 관절 에스에이치에프 피규어 십팔 센티미터에 대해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함께 공유해주세요.